근데 이제 막달라 마리아 이거 한 번에 끝까지 다 할 걸 그랬다. 왜냐면 이것저것 하다가 뭐 그전에 했던 거 까먹을 수 있잖아, 그치? 근데 한번 여태까지 뭐 했는지 한번 생각해보자. 마리아는 고아였고, 그리고 여자로서 버려진 삶을 그렇게 살았고, 가버나움의 가장 가난한 동네에 나인성의 창녀로 살았다. 먹기 살기 위해서 뭐 그랬지만 아무튼 그것이 이제 마리아는 자기가 죄인이라는 그런 것에 대해서 고민이 있었겠지. 다른 사람도 다 자기를 욕하고 자기는 욕먹는 삶을 살고 자기도 정죄하고. 그런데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이 나인성에 오셔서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는 것을 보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갔고, 그 회당에서 마리아가 몰래 숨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가 마음에 견디지 못하는 마음이 들어서, 아, 내가 예수님을 만나야겠다. 자꾸 나에게 오라고 말씀하시는데 내가 예수님을 만나봐야겠다. 그래서 사람들 몰래 피해서 뒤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때 예수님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아이고 왜인지 아냐, 기다렸다. 아니 내가 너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인제 오면 어떡하냐, 이렇게. 예수님은 마리아를 알고 계셨고, 너는 나로부터 왔다. 너의 근원은 나고 나는 너를 알고 있다. 나는 너의 이름을 알고 있어. 그러면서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하시는 말씀이, 눈물로써 내가 너의 값을 치루었다. 나는 너를 반드시 구원할 것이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고 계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해서 나를 보낸 거다. 나는 너를 위해서 너가 소중하기 때문에 너가 지금 죄에 대한 고민이 있고 그 죄에 대한 형벌을 생각하고 있지만 너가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너가 그 죄의 형벌을 받게 되는 것을 나는 원하지 않는다. 나는 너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를 질 것이다. 나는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너 죄를 대신해서 그 죄의 형벌을 대신 받을 것이다. 나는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지금은 너가 내 말이 믿어지지 않을 수 있어. 근데 내가 십자가에서 그렇게 하거든. 그거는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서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런다는 것을 알아야 돼. 그렇게 마리아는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거지. 자, 여기까지 했지, 여기까지. 그런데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고 돌아오는데 이 예수님을 직접 만났으니까 얼마나 이렇게 마음이 뜨겁고 가슴이 벅차. 너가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를 생각해봐. 아, 태어나서 나는 이런 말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고 이런 따뜻함을 한 번도 경험해 본 적도 없고 나는 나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아니 내가 귀하다고? 그리고 나를 알고 계셨고, 이게 정말 엄청나서 이게 믿어지지 않는데 믿을 수 있는 능력도 나한테 없고 내가 어떤 사람인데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고 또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한테 직접 오신다는 게, 정말 그런 사랑이 존재한다면 그런 사랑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나의 마음의 그릇이 다 채워진 것 같고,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그리고 내가 정말 그런 사람인가? 나에게 근원이 있었구나. 나를 사랑하는 분이 있었구나. 내가 지금은 이렇게 살고 있지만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사랑하는 분이 있었구나. 그러면서 마리아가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맞아, 우리 엄마도 돌아가셔서 나에게 사랑을 주지 못했지만, 아무도 나에게 사랑을 주지 못했지만 나를 사랑하는 분이 계셨구나. 나를 사랑하시는 분은 예수구나. 그렇게. 그래서 예수님은 그날, 아, 예수님이 아니지, 마리아가 그날 예수님을 만나서 모든 것을 알게 된 거야. 근데 이제 너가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생각해봐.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서 그게 마음이 채워지잖아. 그러면 사랑을 받으면 사랑을 드리고 싶고 예수님께 뭔가 드리고 싶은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나를 사랑하나. 그래서 예수님께 뭔가 드리고 싶은데, 그런데 마리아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지. 마리아가 뭘 가지고 있겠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지. 그런데 보니까 오늘 성경 보니까 누가복음 7장 37절. 누가복음 7장 37절. 봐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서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아, 그러니까 마리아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 있었네. 그게 바로 향유 옥합. 향유 옥합 뭐 찬양 반주 없나? 옛날에 그거. 그러니까 아무리 고아라도 그리고 창녀라도 가장 낮은 사람이고 아무리 가진 것이 없다 하더라도 그래도 각자 자기에게 그 소중한 무언가는 가지고 있잖아. 근데 너는 너에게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냐? 너는 너에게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냐? 그게 바로 마리아에게는 향유 옥합이지. 이 향유 옥합은 당시에 여인들이, 유대 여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거지만, 뭐 여인이라면 다 그때 이제 문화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전통이고 그러니까 유대 여인이라면 다 그것을 가지고 있었겠지. 근데 이 향유 옥합은 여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다. 왜냐면 이것은 결혼할 때 여인이 준비해서 가지고 가는 것이고, 그리고 장례를 준비할 때도 쓰는 거고, 또 자기의 자녀를 낳아서 물려줄 때도 이 향유옥합을 물려준다고 그렇게 들었거든. 그래서 이 당시의 향유옥합이 상징하는 것은 순결이고 거룩을 상징하는 것이고 신부 그런 걸 상징하는 것인데, 아니 마리아가 고아로 태어났고 그리고 창녀로서 삶을 살고 있었는데 향유옥합을 가지고 있었네.
근데 이제 마리아가 고하고 하루하루 벌어서 사는데 마리아는 자기의 정조를 버렸고 그리고 내 삶에 대해서 결혼을 할 어떤 기대도 가지고 있지 않고 그리고 자기 자신은 누구를 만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지. 자기 주변에는 사람도 없고 자기를 좋아해 주는 사람도 없고 나도 뭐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도 없고. 그런데 마리아가 결혼을 상징하는 향유옥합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이 향유옥합은 마리아의 꿈이다. 뭐 마리아가 결혼을 꿈꾼다는 게 아니고 뭐 생명의 관계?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꿈은 꿀 수 있잖아. 누구나 다른 사람처럼 행복한 삶에 대해서 막연하게 꿈을 꿀 수 있는 거잖아. 내가 이제 전에 얘기했듯이 마리아가 나인성의 과부를 보면서 나인성 과부가 아이를 안고 가면서 막 땀을 뻘뻘 흘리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너무 귀여워서 아이의 볼에 자기의 볼을 비비고 입을 맞추고 이마에 이마를 대고 막 이제 행복하는 것을 보았을 때 마리아는 그것을 보고 집에 와서 무엇을 했을까? 아마 향유 옥합을 꺼내서 거기다가 자기가 조금 벌었던 그런 향유를 넣으면서 아, 나도 좀 생명의 관계가 있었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나는 왜 다른 사람과 다를까? 나는 왜 그런 사랑을 왜 할 수 없고 받을 수 없을까? 하지만 그 향유옥합을 이렇게 보면서 막연하게 꿈은 꿀 수 있는 거잖아. 이 향유옥합이 결혼과 장래를 상징하는 단순한 것 같지만 마리아는 이 향유옥합을 보면서 생명의 관계를 꿈을 꾸고 있었던 거지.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나 생명의 관계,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그런 사랑의 관계. 아, 나에게도 그런 생명의 관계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나도 그렇게 애통했던 그 과부처럼 나도 사랑하고 사랑받는 그런 없으면 안 되는 그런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겠지. 이게 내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야. 묵상을 하면 향유옥합은 그런 생명의 관계를 의미하는 거다. 내가 진짜 이거 억지로 목사님은 맨날 얘기하면은 뭐 에클레시아 맨날 뭐 관계 뭐 그렇게 푼다고 생각하지 말고 억지로 만든 게 아니고 그 의미 자체가 생명의 관계를 의미하는 거다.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이 향유옥합이 에클레시아랑 일맥상통한다고 나는 생각해. 난 그렇게 믿어. 생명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두 번째로, 뭐 첫 번째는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향유옥합은 이 세상에서 마리아에게 하나밖에 없는 가장 소중한 것이다.
야, 근데 이제 말하다 보니까 이 마리아 향유옥합 좀 이거 신기하다. 왜냐면 향유옥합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있잖아 지금. 근데 계속 말하는데 계속 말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드네. 이게 신기하다. 이게 예수님이 향유옥합은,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드렸던 거는 사람들한테 전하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그런가? 아무튼 이 향유옥합은 마리아에게는 생명이고 가장 귀한 것이고 그 누구에게도 줄 수 없는 것이고 내가 사는 이유다. 이루어지든 이루어지지 않든 이거는 마리아의 꿈이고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거고 나의 근원이고 나의 모태고 나의 자존심이고 나의 자존감이다. 이게 없으면은 마리아가 죽는 거지. 내가 이제 오버하는 게 아니고 이게 자존심, 자존감 이게 없으면 내가 죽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생각나는 것이 있는데, 이게 개인적으로 어렸을 때 괴롭힘 막 당할 때 놀면서 땅밥 맞으면서 괴롭힘 당했다 그랬잖아. 괴롭힘을 막 당했는데 뭐 내가 이미 얘기했지만 괴롭힘 당하면서도 나는 웃었고 아픈데도 막 같이 노는 척을 한 거야. 마음속에 깊은 곳은 굉장히 괴로운데 막 재밌는 척도 하고 상대방이 화를 내서 내 자존심을 누르려고 하면 나는 그냥 아주 그냥 시크하게 알았어, 그럼 너 화났으면 나 5대 때려 그러면서 손으로 얼굴을 가리면서 맞았고, 맞아서 나도 이제 자존심이 있으니까 막 화난 척을 해보기도 하고, 마음속에 계속 스스로 나는 나 자신에게 나는 지금 노는 거야. 나는 괴롭힘 당하는 게 아니야. 나는 친구들하고 지금 재밌게 잘 지내는 거야. 이렇게 마음에 생각했던 게, 왜냐면 이 어린 나이였지만 이 애들 앞에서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다 나를 쳐다보고 있고, 근데 내가 울면은 나의 자존감은 아, 넌 이게 실제 드러나는 거잖아. 너 괴롭힘 당하는 거 맞다. 너 친구들이 너 괴롭히는 거야. 그러니까 자존심이 나를 울지 못하게 막고 있는데, 아, 지금 생각해보면 사람은 진짜 자존감, 자존심 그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 자존감이 없으면 죽는 거구나. 왜냐면 가장 힘든 상황에서도 자존감을 지키려고 했기 때문에 자존감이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런데 마리아의 자존감은, 자존심은 이 향유옥합이다. 다른 여인에게도 다 있는 거지만 마리아에게는 이 향유옥합이 엄청 귀한 거지. 사람들이 마리아를 막 욕하고, 야, 이 창녀야, 너는 더럽다, 아무도 너를 좋아하지 않아, 막 이렇게 욕하고, 누가 너 같은 애를 만나겠어 라고 말하고, 여자들이 자기를 비난하고 남자들이 막 무시하고 그랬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는, 향유 옥합은 마리아의 자존감이다. 아무에게도 보여줄 수 없는 나의 생명, 나의 향유 옥합. 이게 내가 진짜 과장하는 게 아니야. 과장하는 게 아니고 너도 들으면서 너에게 너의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 한번 생각을 해봐.
삶의 옥합 깨뜨려
너는 너에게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냐?
주께 모두 드리리. 나의 가장 귀한 것 주께 드리리. 나의 주님 예수, 순전한 나의 삶의 옥합 깨뜨려 주께 모두 드리리. 나의 가장 귀한 것 주께 드리리. 나의 주님 예수.
너는 너에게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냐? 과부에게 자기의 생명은 자기의 아들이겠지. 아브라함에게는 독생자 아들 이삭이었던 것처럼 다윗에게는 마지막 자기 부하가 생명을 걸고 떠온 나의 우물물, 그 전쟁에서 질 것을 확신하고 마지막으로 마시려고 했던 나의 우물물, 이거 입다에게는 내가 얘기했지만 자신을 처음으로 맞으러 온 나의 딸, 아벨에게는 가장 진정한 예배, 목숨 걸고 드리는 예배, 나의 마지막 제사, 노아에게는 삶을 걸어서 지었던 방주, 베드로에게는 베드로야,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물어봤는데 베드로는 배신했고 나는 예수님을 떠났고 예수님과 나 사이에 나는 이미 예수님을 버린 거고 나는 그때 그 선택의 자리에서 이미 나 자신을, 나의 자아를 선택했지만 그래서 나는 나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나를 정죄하고, 그런데 거기까지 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마음을 보면 나에게 여전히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나에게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베드로야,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다른 어떤 것보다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는 저 자신을 생각할 때 저는 배신자입니다. 저는 실패자입니다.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물에 젖어 있고 다른 사람 봤을 때 예수님 앞에서는 더욱더 내가 초라하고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그런데 예수님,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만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향유옥합이 이 베드로의 고백과도 같은 나의 가장 소중한 것, 다른 것과 바꿀 수 없는 것, 그게 향유옥합이다. 너의 향유옥합은 무엇이냐? 주님께 드릴 너의 가장 귀한 것은 무엇이냐? 아니, 이게 얘기하다가 향유옥합에 푹 빠져가지고 시간이 다 가버렸다. 일단 다음에 자유롭게, 오늘 원래 마리아 끝내려고 했는데 다음에 자유롭게 또 마리아에 대해서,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 너의 향유옥합은 무엇이냐?
순전한 나의 삶의 옥합 깨뜨려 주께 모두 드리리. 나의 가장 귀한 것 주께 드리리. 나의 주님 예수, 순전한 나의 삶의 옥합 깨뜨려 주께 모두 드리리. 나의 가장 귀한 것 주께 드리리. 나의 주님 예수.
순전한 나의 삶의 옥합 깨뜨려 주께 모두 드리리. 나의 가장 귀한 것 주께 드리리. 나의 주님 예수.